이천이십오 년 가계금융복지조사라는 조사 결과가 국가데이터처 한국은행 금융감독원에서 공동 발표되었습니다. 여기를 보니까 순자산이죠. 자산에서 빚을 뺀 순자산 평균 금액 사억 칠천 정도 됩니다. 가구당 기준으로 했어요. 대한민국 가구 수는 이천이백만 원 조금 상회하는데 한 가구당 사억 칠천이 되면 평균 정도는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다 그러면 그 사억 칠천이면 중간이냐 하면 중간 이상이에요. 왜냐하면 중간값은 더 낮아요. 훨씬 낮습니다. 거의 반 정도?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순자산 중간값은 이억 삼천팔백육십만 원이에요. 훨씬 적죠. 이게 왜 그러냐면은 평균값은 위에서 많이 끌어올려주기 때문에 돈 많은 분들이, 그래서 좀 평균이 위에 잡혀 있는 거예요. 이걸 뭐 평균의 함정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어찌됐든 평균은 사억 칠천이지만 중간값은 이억 삼천팔백이다. 오히려 중간값은 이천이십사 년보다 줄었어요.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억 사천 원 됐거든요. 근데 조금 줄었습니다. 예. 전반적으로 이 조사 결과를 보니까 부자들은 점점 더 부자가 되고, 가난하신 분들은, 없으신 분들은 제자리 걸음 내지는 오히려 좀 떨어지는 그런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그 이유가 뭘까요? 이게 아무래도 전체 자산이 칠십오 퍼센트는 부동산에 가 있다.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가격이 아무래도 물가 상승률을 좀 압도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상위 십 퍼센트 순자산은 얼마일까요? 궁금하시죠? 예. <laughs> 생각보다 높지는 않습니다. 상위 십 퍼센트라고 하지만 순자산은 십억을 조금 넘는 수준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순자산 십, 십억이 상위 십일 점 팔 퍼센트이기 때문이에요. 예. 그리고 상위 일 퍼센트는 삼십억 수준, 삼십억을 조금 상회하는 수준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렇게 따지는 게 뭔 의미가 있느냐, 뭐 이런 것까지 다 따지며 살아야 되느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어요. 그렇지만 자본주의는 기본적으로 우열 메커니즘을 기본으로 하죠. 이렇게 서열을 매기고 이러는 것도 인간의 분명한 본성 중 하나입니다. 생활의 일부예요. 이런 것들도. 이런 것들도 알고 계셔야지 우리가 누군가에게 이용당하지 않고 또 속지 않을 수가 있는 겁니다. 현실 인식이 제대로 되어야지. 이천이십오 년 현실은 이렇습니다. 염두에 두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